자, 오늘 표고버섯 수확을 하러 왔습니다. 아, 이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오늘은 큰 놈들만 좀 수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지금 수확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작은 놈들은 며칠 있다가 따면은 막 엄청 많이 딸 것 같아요. 어, 이 따는 재미가 있다고 저보고 촬영을 하라고 그러고 지금 집 사람이 따고 있습니다. 따는 재미가 있는 모양이죠. 저는 힘들던데. 와, 정말 <laughs> 이 뭐고 이거. <laughs> 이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인간적으로? 응? 야,
조금 주시죠.
일단 이쪽부터 따세요. 저 넘어진 건 나중에 씌우고. 이게 바람이 어제 불어놓으니까 약간 움직였다. 야, 이만큼 했는데.
가위를 좀 가져야 되네.
그래, 가위가 있으면 수를 텐데. 음. 저도 요거 하나 따볼랍니다. 아이고, <laughs> 뭉개졌습니다.
아, 그 안에 진짜 많네. 바깥으로 가서.
야, 이 지금 작은 게 막 정말 많아요. 이제 반대쪽으로 가서 또 수확을 해야 됩니다. 잠깐. 와, 이 뒤쪽은 정말 <laughs> 징그러울 정도입니다. 이, 이 나무 한번 보십시오. 아, 엄청나게 버섯이 지금 올라와 있죠. 아, 요걸 오늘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피나무 가지가 이렇게 많이 뻗어나고요. 제피나무는 다 잘라버렸어요. 이쪽 올라오는 건 인정사정 없이. 그 정도만 하면 괜찮나? 요것도 뭐,
그런 거는 놔둘까?
네, 그건 하나 이걸 잡지.
저 안에 들어가서 이제 집사람이 또 수확을 한답니다. 이제 힘들다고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오, 가위로 수월해. 지금은 버섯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 소쿠리는 제가 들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 버섯 정말 잘생겼다. 어이구, 손이 크게 들어 놀랬다. 큰 것만 땄어요. 작은 거는 놔놓고. 큰 거 대충 대충 따도 이만큼 됩니다. 됐나?
아니, 여기 석화줘야지, 내가.
어?
너무 많아서 석화주려고.
그쪽은 저쪽 가위 가서 따면 되지 뭐.
됐어.
정말 버섯 많이 열렸다. 금방 따는데 이만큼. 와, 표고버섯 풍년입니다. 풍년. 표고버섯 부자가 됐습니다. <laughs> 이제 반찬값 많이 안 들어도 되겠네. 야, 이게 하얀 요 줄무늬처럼 툭툭 터진 데 있죠? 갈라진 데. 야, 요런 게 최상품이라 그러네. 이 백화고라고 합니다. 백화고. 아, 저희들이 요 정원 옆에 산속입니다. 여기는 요 안쪽은 산속에서 키운 표고버섯. 이건 자연산이 아닌데 자연산과 꼭 같은 그런 귀한 버섯입니다. 아, 이거는 돈 주고 사 먹으려고 해도 사 먹을 수가 없는 귀한 버섯이에요. 정말 이거 귀한 버섯입니다. 저희들이 농장 제일 끝 숲속에 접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 버섯은 산속에서 키운 버섯이에요. 그것도 깨끗한 산물로 키운 정말 유기농 표고버섯, 하우스에서 키운 버섯과는 비교하시면 섭섭합니다. 정말 좋은 버섯을 수확했습니다.